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트리머 쿵쿵입니다. 자, 특수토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본 다음에 실제 인플레이 영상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자, 토벌 임무 중 빨간 코, 기아스, 비겁한 배그에 특수토벌이 추가됩니다. 특수토벌 입장권은 보유 중인 토벌 추천서 교환 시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로 되어 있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토벌권을 교환을 하면 이렇게 뜹니다. 특수토벌 배그 입장권. 지정 교환 시 선택한 보스와 상관없이 추가된 특수토벌 보스 중 한 가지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. 이 말은 뭐냐? 지정 교환으로 이 기아스, 배그, 빨간 코가 아니라 다른 걸 바꿔도 그냥 이게 뜬다고 하는 거예요. 어, 새로운 것들도 다 특수토벌 만들면 좋겠는데 이거는 뭐 운영의 문제인가 기술의 문제인가 아무튼 안 되나 봅니다. 이런 식으로 설명을 추가해놨네요. 여기 예를 보면 토벌 추천서 구백구십구 개 무작위 교환 시 무작위 입장권 삼백삼십삼 개와 특수토벌 입장권을 획득할 수 있음 이렇게 되어 있네요. 그리고 만약에 머스칸으로 지정 교환을 한다 그러면 머스칸 입장권 삼백삼십삼 개와 특수토벌 입장권 무작위로 획득할 수 있다고 이렇게 하고요. 여기서 무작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간 코, 기아스, 비겁한 배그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뜨는 겁니다. 특정령 사십 레벨 이상부터 획득할 수 있고요. 특수토벌 우두머리를 처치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공략 필요하고요. 특수토벌에서는 기존 토벌의 이십 배 이상에 달하는 큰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위의 경우 토벌 보상 상자를 최대 삼백오십 개까지 획득 가능하고요. 추후에는 직관적으로 가치를 판단할 수 있도록 개선할 예정이라고 하네요. 또 개선할 예정? 그냥 애초에 그냥 개선을 하고 주면 안 되나 이런 것들. 자, 토벌 임무에서 모두 무작위 교환 방식이 횟수를 지정하여 교환하는 방식으로 수정하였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주의해야 될 거, 열려있는 특수토벌은 자정에 초기화되어 닫힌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초기화 이전에 무조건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러면 한번 해보자고요. 저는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꿔놨습니다. 아, 사실 기존에 좀 교환을 해놓은 게 있었는데 그거는 손해봤어요. 좀 이런 거는 다 그냥 몰수한 다음에 다시 다 교, 어, 교환을 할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안 되나? 기존에 교환을 해놓은 사람들은 또 손해보는 거잖아요. 그런 거는 배려가 일도 없습니다. 이건 진짜 아쉬운 부분이에요. 좀 배려 좀 해주지. 아무튼 한번 해보자고요. 배그 이렇게 있습니다. 해보도록 하죠. 난이도는 어느 정도로 할까? 한 이 정도로 할 거야. 일단 편하게.
자, 이 정도로 하자. 자, 과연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될지 좀 궁금하긴 한데요. 자, 일단은 자동과 컨트롤을 같이. 오, 일단은 좀 확실히 좀 빡센 느낌인데. 그래. 뭐 더 낮은 단계로도 할 수 있겠지만 일단은 웬만큼 좀 난이도가 있는 걸 선택을 했어요. 뭐 보상 문제 때문에. 빨리 빨리 빨리. 어? 파머. 성공. 또 도와주고 피하고. 오, 일반 상태로 변경된다. 좀 약해지는 것 같죠? 어, 몸체가 단단해집니다. 같은 속성의 수호탑을 파괴를 하랍니다. 배그의 수호탑. 이거를 먼저 해야지 좀 수월하게 되겠네요. 오, 그럼 얘가 또 한동안 가만히 있네. 이때 그냥 후드려 패고. 보상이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네요. 자, 끝! 보상! 한번 봅시다. 초보 상자 획득량 만, 만퍼. 자, 고대금조화가 천구백 개가 들어오고요. 상자가 백 개가 들어오네요. 한번 봅시다. 상자가 백 개. 백 개를 한번 다 까보죠.
자, 상자, 있나? 니, 요거, 요거. 소원이 사용, 이런 식으로. 이거 한 번 했는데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오, 이런 식으로. 이게 뭐 별건 없긴 하네. 그냥 아이템 좀 나올 확률이 좀 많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고대 곰절 한 번에 많이 주고 천구백 개를 주니까 천구백 개. 상자는 별게 없고요. 자, 일단은 이 정도로 됩니다. 인게임에서. 일단 되게 좋네요. 기존에 제가 변경 꽤 많이 했는데 그거 다 날아가가지고 그건 좀 마음이 아프다. 그래도 다시 벌어가지고 하면 되니까. 자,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. 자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